예, 병력이 지금은 더 와야 되는데 여기서 예, 열, 지금 위쪽에 수비 병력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끝이에요. 지지예요, 지지.
네.
아니, 저 병력만 쓰면 지지입니다.
네. 아, 왜냐면 다른 데 병력이 없어서 계속 막고 있잖아요.
예. 저 병력을 쓰면은 그냥 파도처럼 밀고 들어가서 저 병력을 overlord에 태웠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럼요.
아, 들어왔어요.
본진이 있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뚫렸습니다.
이제, 네, 이제, 이제, 이제 씁니다.
자,
이제
드디어
뚫렸어요.
쓰면, 이제 잡고,
갑니다. 드디어
야,
이제, 예, 예, 네.
네, 온 맵을 뒤덮으러 갑니다.
이제 인출!
어우,
적립식, 적립저그, 인출했어요, 인출했어요,
네, 정립을
네,
인출했어요.
예, 정말 수, 네, 투자 수익률 한 천 퍼센트.
이제동도 놀랐어요, 이제동도 놀랐어요. 네. 네, 까먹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내가 주식 사는 거 까먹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열 배 올랐어요, 지금요.
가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주식을 사놨었는데 어느 순간 그 회사가 상장을 하고 성장을 해서
그렇죠.
네.
나중에 천 원짜리 주식이 만 원이 돼 있더라.
네. 그런데 뭐,
그럼요.
십만 원이 돼 있더라.
생활비가 없어서 보험 깨려고 했는데, 보험 깨려고 알아보니까 나한테 주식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네, 지금
네, 보험도 안 깨고, 보험은 보험대로 보장받고, 보장자산은 보장자산대로, 투자자산은 투자자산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지금 센터에서
신재웅은
네.
싸웁니다.
예,
신재웅 놀라죠. 왜냐? 병력이 없었는데
병력이
이게 어디, 이게,
이 병력은
없었거든요.
이게, 어디서 온 거냐, 이거죠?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까 말씀드린 상황이 이 상황이.
네.